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은 2025년 8월 7일 목요일이고 지금은 이 캣인어독스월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현재 시장에 대한 8월의 저주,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지금 시장의 공포감을 다시 한번 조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비트가 밀리면 밈코인 섹터의 전체적인 하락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캣인어독스월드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은 이제 딱 타점 라인에 걸리고 있기 때문에 얘를 어떤 식으로 대응하면 좋을지, 시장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빠르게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주말 공휴일 포함해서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8월 3일 일요일에도 오전에 단기 21이평선 손절 라인 잡고 진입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상승 채널 유지 중이기 때문에 낙폭과대로 인한 기술적 반등이 가능하다. 상승 채널을 이렇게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손절 잡고서 오전이니까 이 캔들 생기기 전이죠. 여기서 타점을 드린 거예요. 여기서. 그래서 현재 가격 이하로 매수하시고 당일 단타이기 때문에 단기 11이평선 830원에 매도 걸어두겠습니다. 단기 11이평선 여기 있죠. 이 파란 색깔 선 여기. 그래서 이날 714원까지 밀리면서 매수 체결 다 되고 730원 이하로 매수 다 됐죠. 그리고 850원까지 올라가면서 830원에서 매도 체결이 다 됐습니다. 당일 단타이기 때문에 약 13%의 수익을 불과 하루도 안 되는 시간 안에 챙겼다. 여기서 이렇게 수익을 챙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타점에 매수만 하면 무조건 먹을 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건 안 하는 게 손해겠죠. 자, 그래서 오늘 살펴볼 코인 보시기 전에 로버트 기요사키 많이들 아실 거예요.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저자죠. 저도 이거 되게 재밌게 봤는데 이거 안 보신 분들 있으면 꼭 보세요. 이거 진짜 인생에 엄청나게 도움되는 책입니다. 근데 어쨌든 이 사람 말에 따르면 경제 상황과 관련해서 문제는 비트코인이 아니라 수조 달러에 달하는 부채와 연준의 부채와 재무부를 비롯한 비효율적인 관리가 오히려 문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8월의 저주는 대부분의 비트코인 투자자를 더 부유하게 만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 말은 이때 만약에 조정이 나오면 본인은 현재 보유한 코인의 2배를 매수하겠다라고 강력하게 밝혔습니다. 솔직히 여기까지 밀릴 거라고 생각은 안 해요. 안 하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 오히려 밀리는 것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다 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셔서 매수해야 될 때, 매도해야 될 때, 또는 팔고 나가야 될 때 타이밍 맞춰서 꼭 문자 받아보세요. 어차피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이건 안 하는 게 손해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시장이 빠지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인데 바로 유동성 붕괴, 수요의 부진, 그리고 기관 매수 약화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모두 공통이에요. 다 똑같은 말입니다. 결국에는 기관 이후로 매수해 줄 수 있는 주체가 부족하기 때문에 시장이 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 수요가 부진하기 때문인데요. 유동성이 붕괴되면서 지금 현재 이 유동성 재고 비율이 사상 최저치로 급락을 했습니다. 원래는 유동성이 적어지면 당연히 희소성이 높아지면서 가치의 상승으로 이어지죠. 그런데 이번에는 이 유동성 재고 비율이 사상 최저치를 기록했지만 그래도 매수 수요가 뒷받침되지가 않기 때문에 오히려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오히려 하락을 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원래대로면 유동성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야 되지만 이걸 지금 매수해 줄 수 있는 주체가 없죠. 기관이나 기업들, 국가들이 이미 많이들 담아놨어요. 그 다음 매수해 줄 수 있는 주체가 없기 때문에 유동성이 줄어들어서 희소성이 높아졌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할게요. 희소성이 높아졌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하락을 하기 시작했다. 거래량이 빠지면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밈코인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 캣인어독스월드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좀 아쉬운 게 있다면 타점 라인에 걸리고 있어요. 솔직히 지금 떨어지는 칼날이라서 웬만하면 매수 안 하는 게 좋지만 난 그래도 타점을 잡고 접근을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이 구간, 지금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고 있죠. 여기에 닿는 구간이 매수 타점이 됩니다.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는 4원 이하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손절 라인은 3.6원 이탈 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당시 저점 라인 구간이 지지로 작용을 했기 때문에 여기가 깨지면 당연히 추가 하락으로 이어질 수가 있으므로 손절가는 이렇게 잡고 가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시장 상황에 따라서 대응 전략이 실시간으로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셔서 웬만하시면 매수 매도 문자 꼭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차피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요. 자, 이렇게 됐을 때 1차적인 목표가는 6원입니다. 6원. 보시면 지금 매물대 단기 상단 라인이 6원이기 때문에 6원 상단 보시고 지금 현재 고점은 막혀있는데 저점은 높아지고 있는 ascending triangle도 나오고 있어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 그림입니다. Ascending triangle. 이거죠. 저점은 높아지고 고점은 막혀있는. 이때 breakout 라인 뚫고 안착하면 추가 상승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지금 breakout 라인이 정확하게 이 6원에 형성이 되어 있으므로 6원 위로 올라타면 추가 상승으로 이어지고 그렇게 되면 그 다음 매물대가 이전에 지지자 저항으로 치고받았던 구간인 10원 구간, 10원 플러스 알파가 되겠습니다. 당연히 10원 위로 올라타면 이전에 고점 라인 그 이상까지도 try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고요.
이건 이 당시 시장 상황을 같이 봐야 돼요. 비트가 얼마나 견조한 흐름을 유지해주고 있느냐, dominance는 어떤 상황이며 밈코인 섹터 순환매는 어떤 상황이고 얘는 얼마나 많은 매수세를 흡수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고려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땐 제가 더 가져가서 수익 극대화합시다, 아니면 정리하고 코인 교체합시다, 정확하게 문자로 말씀 다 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정확하게 예단할 수 있는 부분은 크게 없어요. 시장 상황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꼭 팔 때도 매도 문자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잘 가고 있는 거 애매한 데서 팔았다 더 가니까 쫓아잡고 고점에 물리고 이런 거 안 하시려면 매물대 어디인지 기본적으로 파악하시고 전략을 갖고 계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